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또 말씀으로 열어갑니다. 오늘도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큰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수요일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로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할 것은 그날까지 내가 능히 지킬 줄을 확신, 그가 나를 그가 능히 지킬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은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복음을 위하여 담대하라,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에, 어제 아침에 말씀에서 바울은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복음을 증거하라 이렇게 권면했잖아요. 이제 그는 담대한 근거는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사람이 왜 부끄럽지 않은지를 분명히 오늘 아침에 이 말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상황을 이기는 의지가 아니라 복음 자체가 가진 능력에 붙들려 살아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우리는 새벽에 담대함이 성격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복음에서 나오고 있는지 한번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 절로 십 절 갈게요. 담대함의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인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구 절 읽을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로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에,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라 은혜로 되어졌다. 그럼요, 우리의 구원은 성취가 아니라 선물이에요. 세상 것은 내가 뭘 해서 차지하잖아요. 성취하잖아요. 뭐 공부를 해서 지식을 성, 어, 어, 습득하고 마지막에 졸업증을 성취하잖아요. 자격증도 마찬가지고 돈 버는 것도 내가 노력을 해서 노력의 대가를 받는 게 돈이잖아요.
음, 세상 성공, 출세 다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을 하고 뭐 힘을 들이고 뭐 불교에서 말하는 공양미를 쌓고 아니면 무슨 공로를 쌓아서 얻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냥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선물이죠, 선물. 그리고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담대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그러면 이 은혜를 내가 받을 조건과 자격을 갖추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신 선물이야. 고로 선물을 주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인정한다는 의미도 있어요. 고로 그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고 나에게 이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구원을 선물로 주셨으니 난 담대하죠. 왜? 내 백그라운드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자격으로 서는 순간 우리 믿음은 흔들려요. 세상에 구원받을 자격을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예요. 내가 자격으로 얻는다고 생각하면 돈 주고 살려는 자들도 있죠. 면죄부처럼. 아니면 자기 공로를 주장할 수도 있죠. 절대 그렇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십 절, 십 절로 가겠습니다. 이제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시니 그는 사망을 폐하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을 것을 드러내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사망을 폐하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 이 바울은요, 하여간 역사 중에 제일 위대한 그 문장가예요. 오늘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이거 뭐 우리나라의 이문열이라든지 뭐 김홍신은 다 유명한 작가들인데 그들이 그 작가들도 만들어낼 수 없는 문장을 이 사람은 사용해요. 참 대단한 사람. 저는 김용옥이라고 하는 사람 뭐 강의를 참 들었는데 그 사람도 이 바울을 칭찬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이천 년 역사가 지난 지금도 이 바울의 문장을 따라갈 만한 학문 그 학자를 자기는 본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이 바울 사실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마 그를 뽑아서 이러한 성경 저술가가 되게 하지 않았나 그렇게 싶어요. 복음은 죽음을 제거한 소식이 맞죠. 더 이상 두려워할 최종 권세는 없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신 것, 사망 권세를 폐한 거잖아요. 아, 이런 축복을 주셨다니까요. 사망을 이기신 주님 앞에서 세상은 위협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떤 세상의 힘, 권력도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을 뺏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초기 로마 시대 그 박해에도 오히려 교회가 부흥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지고 죽는 것에 참여했잖아요. 거기는 강제적으로 십자가에 달기도 했지만요, 능동적으로 나가서 죽은 사람이 많아요. 왜? 이 구원과 영생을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담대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어떤 고난 앞에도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담대할 수 있어요. 왜? 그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자, 십일 절로 십이 절로 갈게요. 고난은 부끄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영광이라고 바울은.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잖아요. 얼마 안 있으면 이 사람 죽어요. 자기 그거 다 알고 있어요. 자기 시간이 얼마 안 남. 담대하잖아요. 그게 믿음의 힘이요, 복음의 힘이요, 성령의 힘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십일 절로 가겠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 세 가지, 전파자, 사도, 교사. 에베소 사 장 십일 절에 나오는 문장과 같아요. 직분은 명예가 아니라 책임이고 부르심을 할 때 고난은 혼란이 되질 않죠. 그래서 바울은 전파하는 전도자였고 가르치는 교사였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도였습니다. 힘이 있죠. 예. 자기가 체험자고 자기가 목격자인데 그 사람은 자신이 있어요. 그렇죠? 예. 자기가 보고 만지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지식이 관념적이거나 귀로 얻어들은 것들은 힘이 없어요. 왜? 자기가 직접 체험을 못했으니까. 그러나 체험한 것은 자신감이 있고 담대함이 있죠. 고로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며 체험을 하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라, 여기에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십이 절로 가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지키실 줄을 내가 확신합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확신은 상황이 아니고 대상. 바울은 다메섹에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대상에 대해서 확실한 거지. 예. 자기가 직접 예수님을 그 살아계신 육신적 예수님 못 만났지만 그 다메섹 사건은 평생 동안 기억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이벤트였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고난을 견디게 했죠. 믿음은 맡긴 것을 끝까지 지키는 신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서부터 오는 거거든요. 바울은 하나님과 확실한 신뢰 관계가 있었어. 그래서 지금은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믿는 자가 나를 알고 나를 아는 분이 내게 맡겼다. 그래서 복음 전파 영혼구원 교회 개척은 그의 필생의 사명이었죠. 그 일 하다 죽었잖아. 오늘 우리에게도 이 일을 맡겼어요. 자, 십삼, 십사 절로 가겠습니다. 여긴 복음의 본을 따라 지키라, 그런 내용인데요. 십사 절, 우리 안에 거하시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킨다. 여기 이제 중요한 그 에, 문장이 내가 십삼 절 안 읽었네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아, 바른 말을 본받아 지켜라. 요 십삼 절, 에, 바른 말을 본받아 지켜라. 복음은 각 시대마다 새롭게 해석이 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아요. 중요하죠. 이천 년 전에 해석하던 성경 해석법과 오늘 성경을 해석하는 해석법이 차이가 많죠.
여러 가지 해석 방법이 나왔어요. 그러나 본문 텍스트는 변하지 않아요. 신앙은 창작이 아니고 계승이기 때문에 그래요. 해석은 다르지만 본질은 같다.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똑같은 영화를 봤는데 제가 해석하는 거하고 옆에 있는 사람이 해석하는 건 달라요. 그러나 본질은 같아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십사 절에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걸 내주라 그럽니다. 영어에서 dwelling이라고 해요. Dwelling. 내주하신다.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을 지키는 힘은 인간의 의지가 아니고 성령의 내주, 내 안에. 여러분, 성령은 감정이나 어떠한 에너지나 어떠한 힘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이 성령은 인격체예요. 그래서 지금 내 앞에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내 집에 찾아왔어요. 야, 내가 아무개인데 문을 열어라. 문을 열면 들어와서 그 사람이 내 집에 들어오듯이 인격체인 성령이 지금 내 마음 문 밖에 서서 너 마음 문을 열어라, 내가 들어가겠다. 문을 열면 들어오고 내가 마음 문을 닫으면 그 성령은 들어오질 않아요. 인격체니까. 근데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인격체인 예수 성령을 우리가 마음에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내주 dwelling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걸 조금 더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게 성령을 받은 거라 이 말이에요. 근데 그분을 아직도 맞아들이지 않았다면 이 사람은 아직 성령을 못 받은 거지. 바울은 그분을 맞아들인 거예요. 그걸 내주예요. 그래서 복음은 세월 속에서도 영원히 보존돼요. 성령은 내 안에 복음과 함께 내 안에 계신 거라. 그러니까 그분이 뭐 활동을 하신다, 뭐 그러면 워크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분이 나타나신다, 뭐 어, epiphany 이런 말도 쓰고 하고요. 그분이 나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또 역사하신다. 그래서 impartation 이런 말을 쓰잖아요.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부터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분을 모셔드렸다면 그분이 내 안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동시에 그 성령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분이 내 안에 있으므로 내가 죄를 질 수가 없게 하는 제어의 역할도 하시는, 아, 놀람이. 그리고 그분은 능력의 신이기 때문에 나를 통하여 능력 있게 메시지를 선포하고 능력 있게 주회를 하게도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비단 복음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나타나는 일이죠. 그래서 성령의 인격체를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 몰라요. 여러분이 이런 과정을 다 겪으셔야 되고, 이러한 과정을 겪지 않았더라도 이미 내 안에 이미 언젠가 받아들여서 성령이 여러분을 장악하고 있는 것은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자, 좀 길어졌네요. 십오 절로 십팔 절 가겠습니다. 복음 앞에서 두드러 드러나, 드러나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바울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오 절이에요. 야, 여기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렸다. 야, 여기 아시아가 소아시아예요. 그냥 이런 거죠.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 디모데, 저, 아, 저기 뭐 에베소, 고린도.
많은 그 아시아자, 아, 거기 유럽이 좀 이쪽 갈라디아로부터 제가, 음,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유럽이네요. 아, 갈라디아 지역에서 뭐 이쪽에 이고니온이라든지 또 루스드라든지 더베라든지 그리고 이쪽 밤빌리아, 뭐 바보 다 일 차, 이 차 전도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바울이 한 이삼십 년밖에 안 됐는데 그들이 다 바울을 떠났어요. 안타까워. 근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여기 나오는데 한 사람은 부겔로고 한 사람은 허모게네. 진, 지난번 전서에도 나왔죠. 그 알렉산더, 어, 또 한 사람은 또 데마, 세상으로 떠나갔다, 나를 버렸다. 이게 바울이 이렇게 많은 사람을 구원했는데 다 바울 편이 되어주진 않았어요. 바울 편에 끝까지 남은 사람보다 바울을 떠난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바울은 그들에게 대하여 굉장히 서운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주에 가깝게 말을 했어요. 위기의 순간에 진짜 관계가 드러나고요, 편안함이 사라지면 믿음의 진정성이 시험을 받아요. 바울이 편할 때는 다 바울 편이었어요. 바울이 어려우니까 다, 다 떠나버린 거라. 오늘 우리 인간관계에서 참 이렇지 않아서 어려울 때 더 가까이 하는 게 친구고요, 좋을 때 가까이 하다 어려울 때 떠나간 사람은 친구가 아니죠. 사람을 참 사람의 마음은 사람이 붙잡기도 어렵고 사람의 마음을 사람이 아는 것도 쉽지 않고, 그리고 오랫동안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 하는 것. 그러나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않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우리 예수님이죠. 십육 절로 십팔 절을 갈게요. 여기는 또 이제 좋은 사람을 말해요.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고, 에, 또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잊게 하옵소서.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안다. 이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은 그 에베소에서 바울이 만났던 사람이죠. 근데 그 에베소에서 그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죠. 그래 그 우상 그 마스코트 팔아서 어 농성이 일어났고 소요가 됐고 바울이 죽을 위기에 갔을 때 이 대신 감옥살이 한 사람 보석금 주고 나오기도 하고, 그 후에도 이 오네시보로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는데 그가 부지런히 찾아왔어요. 다른 사람 다 떠나가도 이 사람은 바울 곁을 떠나지 않은 사람. 그래서 이를 에, 교회가 격려해줘라. 그리고 귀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죠. 에, 담대한 사람이죠. 복음을 위한 그 헌신 가운데는 이름 없는 성도들이 참 많아요. 이 오네시보로 어디에도 나오지 않던 이름이 툭 튀어나오잖아요.
그렇죠? 귀한 사람이죠. 하나님은 배신보다 신실함을 기억하시는. 그래서 예수님도 배신당했고 이 바울도요 배신을 당했어요. 마지막 날 주님의 긍휼이 진정 보상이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에서 이 사람의 이름을 기록, 생명책에 기록됐죠. 야, 결론입니다. 담대함은 은혜에서 나오고 고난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영광입니다. 복음은 지켜야 되고요. 복음은 사람을 드러내요. 그리고 끝까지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그 축복이에요. 서로가 축복이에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함부로 끊지 않도록 조여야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영원히 이어가는 것도 중요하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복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담고 또 하루를 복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